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이 개막했고 많은 재미있는 경기들이 벌써부터 쏟아지고 있는데, 이번 월드컵에 참가하는 우리나라 대표팀에 대해 스페인 현지 매체에서는 가장 주목할 선수로 대한민국 대표팀의 간판 스타 손흥민 선수가 아닌 오히려 김민재 선수를 대한민국의 핵심 키플레이어로서 소개해왔습니다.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은 말 그대로 카타르에서 개최하는 서아시아 지역에서 펼쳐지는 대회이기 때문에 서아시아권 국가들에게 어느 정도의 홈 어드밴티지를 기대할 수도 있는 월드컵 대회이지만, 대회 첫날부터 개최국 카타르가 구십이 년 만에 개최국 개막전 사상 첫 패배의 오명을 쓰는 역대 최악의 경기력으로 참패를 당했고, 어제 있었던 비조 일 차전 경기에서는 서아시아 최강 국가 이란 대표팀이 잉글랜드 대표팀에게 이 대 육이라는 압도적인 스코어로 대패를 당하면서 아시아 팀들의 부진이 대회 초반부터 두드러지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나라 대표팀도 냉정하게 월드컵이라는 큰 무대에서는 이란 대표팀이나 카타르 대표팀처럼 약체팀에 속하는 것이 냉정한 사실이고, 이런 큰 무대에서는 역시 약체팀일수록 큰 선수에게 어느 정도 의존적인 기대를 걸 수밖에 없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할 수 있고, 가장 대표적인 대한민국의 스타로 손꼽히는 선수는 당연히 가장 높은 객관적인 시장 가치를 지니고 있고 선수 커리어에서의 업적이 압도적으로 많은, 그리고 대한민국 축구 선수라는 타이틀에 있어서 가장 먼저 이름이 나오는 손흥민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 바로 그러한 부분에서 스페인의 아스에서는 우리나라 대표팀의 가장 핵심적인 키플레이어로서 토트넘 핫스퍼의 손흥민 선수가 아닌 에스에스씨 나폴리에서 미친 활약을 펼치고 있는 김민재 선수를 핵심적인 선수로서 주목하는 기사를 손흥민보다 빛나는 괴물이라는 제목으로 작성했습니다. 김민재가 앞에 있으면 트럭이 덮치는 것 같다. 그것은 당신을 압도한다. 한국에서 뛰는 유일한 스페인 축구 선수이자 팔 년 동안 아시아 대회에 출전해온, 그리고 김민재의 시초를 알고 있는 오스마르 이바네스의 말이다. 하지만 오스마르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니다. 김민재는 가장 체력이 좋은 센터백 중 한 명이기 때문에 그에게서 나오는 느낌은 세계적인 축구의 느낌이다. 이탈리아 세리아를 독재적으로 독주하고 있는 나폴리 수비에는 이 한국 수비수가 그야말로 철통 방어를 하고 있다. 이 스물여섯 살의 수비수는 그의 나라에서 괴물로 알려져 있고 이미 거의 모든 곳에서 널리 잘 알려져 있다. 그의 백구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키와 수비 동작에서의 속도는 나폴리가 페네르바체에게 지불한 천팔백만 유로의 이적료를 거의 농담처럼 보이게 만들었다. 김민재는 한국의 스타 중 한 명이다. 사실상 토트넘 핫스퍼의 재능 있는 선수인 손흥민을 왜소하게 만들고 있는 셈이다. 아시아에서는 팀보다 팬들이 아이돌이고 나폴리 중앙 수비수는 한동안 많은 팬들을 이미 확보해왔다. 이제 그는 월드컵이라는 큰 무대에서의 테스트를 통과해야 한다. 카타르는 터키 슈페르리그에서 뛰는 동안 메수트 외질이 이미 세르히오 라모스와 비교했던 선수인 김민재를 시험하게 될 것이다. 라면서 스페인 현지 매체에서는 대한민국 대표팀의 전력에 있어 김민재 선수가 손흥민 선수보다도 더욱 주목할 만한 선수라면서 조명했고, 대한민국 대표팀이 김민재 선수에게 많은 기대를 걸 수 있을 것이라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확실히 아직까지는 손흥민 선수가 김민재 선수보다 훨씬 더 많은 업적을 쌓은 위대한 축구 선수인 것은 맞지만 수비가 강한 팀이 강팀이라는 말도 있듯이 백라인에서의 안정감으로부터 축구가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김민재 선수가 손흥민 선수보다 중요하다는 주장은 완전히 일리가 없는 이야기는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손흥민 선수는 현재 부상으로 인해 마스크를 착용하고 경기를 펼쳐야 하기 때문에 냉정하게 손흥민 선수의 백 퍼센트 기량이 발휘가 될지는 의문스러운 부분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김민재 선수의 역할이 더더욱 중요해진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김민재 선수와 손흥민 선수의 영향력에 대해 굳이 비교를 했지만 결국에는 이 두 선수 모두 대표팀에 없어서는 안 될 선수들이고, 김민재 선수가 완벽한 수비로 상대 공격을 틀어막고 손흥민 선수가 득점을 터뜨리는, 그리고 대표팀 선수들 모두가 각자의 역할을 해내는 팀으로서의 대한민국 대표팀의 좋은 성과와 결과를 기대하고 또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